Whisper into the night
거봐, 나오니까 좋지? 캠핑은 아이두젠, 차박도 아이두젠.
오늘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장소 구애 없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한 조리가 가능한 아이두젠 스텔스 버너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스텔스 버너는 가로 세로 십삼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무게는 약 삼백칠십오 그램으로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출시되어 휴대가 간편한 휴대용 가스버너입니다. 부담없이 휴대할 수 있고 편의성이 뛰어나서 캠핑, 낚시, 여행 등 아웃도어 활동 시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원터치 버튼으로 손쉽게 점화가 가능하고 가스 조절 밸브를 통해 세밀하게 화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압전 자동 점화 방식을 채택하여 사용 방법도 간단하며 초기 점화율이 높고 연소 중 강한 바람이 불어도 불씨 유지가 잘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약 구 센티미터 길이의 확장형 접이식 받침대가 부착되어 있어 다양한 사이즈의 코펠과 호환이 가능하며 받침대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는데요. 화구에는 사각 바람막이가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도 안정적인 조리가 가능합니다. 조리도구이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도 중요한데요. 스텔스 버너는 내구성과 내열성이 우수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쉽게 녹슬지 않고 세척이 간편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관 케이스는 가로 세로 십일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우수한 피피 소재로 제작되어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스텔스 버너 사용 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버너 사용 후에는 열기가 남아있을 수 있어 바로 만지는 것은 위험합니다. 오늘은 아이두젠의 스텔스 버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크기는 작지만 안정적인 화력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휴대용 가스 버너입니다.